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어, 원래 세자리 수직 늘다가도 또 안 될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고 뭐 항상 변수가 많죠. 근데 어제 영상이 좀 가장 역대급 영상이었었는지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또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자, 오늘 영상은 더 중요한 영상으로 준비를 했어요. 리플은 이제 미국 시장을 넘어서는 글로벌 비전의 핵심이 될 거다. 이러한 내용 들고 왔습니다. 이제 미국 시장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이 세대를 이끌겠다. 그리고 XRP 비증권성 상태에 대해서 법적 명확성 확보, 규제 문제 해소된다. 그리고 그 날짜 토요일, 일요일, 자 이렇게 며칠 안 됩니다. 오늘 내일 중으로 나오는 상승분 또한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될 순간이고요. 지금 요거 삼 분도 안 되게 굉장히 짧게 담아 놓을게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 놓으시면 여러분들한테 분명 도움 될 겁니다. 현재 시장 상황이 이거예요. 자, 규제 기관의 몰락이다. 규제 기관이 몰락한다. 아, 누군가 억누르고 괴롭히고 그런 쪽이 사라지게 된다. 규제 기관의 몰락은 앞으로 있을 발전을 가져오게 된다. 그리고 성장을 가져오게 된다. 종목의 성장, 가격 상승, 또 추가적인 투자 유치, 이거예요. 가격 상승입니다. 게리겐슬러 위원장이 사임을 하게 되고 이제 앞으로 리플과 솔라나 강세장을 전망을 하겠다. 일반적인 개미나 유튜브가 혼자 떠들고 앉아있는 그러한 소리가 아니라 암호화폐 top tier 전문 언론사 크립토 데일리가 직접 얘기를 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이 됐고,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될 때랑 똑같은 무빙입니다. 승인 났으면 살짝 눌려야지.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 때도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이상 뺐습니다. 이전까지의 상승은 선반영이었다. 이티에프 반감기 다 반영됐다. 오천오백만 원 여기도 많이 오른 거고 이제부터 내려간다. 이렇게 다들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비트가 일억 위까지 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이더리움도 그렇고 지금 다른 뭐 메이저 코인들의 하락도 이게 너무나도 별거 아닌 하락입니다. 리플이 이제 승소가 나기 이전에 제대로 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이전에 약간의 눌림목. 아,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자, 스톰엑스, 얘가 이거 발사가 나온 것도 이게 좀 소름 돋는 내용입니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제 유튜브 영상들 조회수가 한 사천에서 오천 넘어가는 영상들의 특징 뭔지 아십니까? 그 영상들이 좋아요가 눌리고 구독이 늘게 된 것도, 자, 이것도 보시면은 이때 금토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를 오픈했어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이랬는데, 이거 지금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죠. 자, 뭐 대리운전 기사님도 계셔요. 알림 계속 울려서 뭔가 했는데 도사님 감사하다고. 요 코인이 뭡니까? 알림이 계속 울렸다는 거. 스톰엑스. 새벽 시간대에 업비트에서 알람을 계속 줬나봐요. 스톰엑스 이백육십만 원. 스톰엑스 알람. 왜냐?
이 상승이 새벽에 일어나게 됐으니까 토요일이 시작이 되는 그 시점. 그리고 또 자, 부천의 오십 대 이모님도 저는 이거 영상에서 기회를 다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잡아야 하는 순간들. 저 시드가 육억 구천, 아, 오십 대 이모님 삼백만 원, 이백만 원, 팔십만 원, 구만 원 이거를 수도 없이 반복해서 모아왔기 때문에 시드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게 된 거라고. 기회는 너무나도 많이 열려있다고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유튜브를 찍었습니다. 좋아요가 삼백십구 개? 자, 삼백십구 개요. 자, 그런데 남기신 분들이 백오십 명이 안 돼요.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바로바로 볼게요. 지금부터는 저, 저도 뭐 한 시간 이내에 답변 드릴게요, 볼게요 막 이렇게 말씀은 드렸는데 저도 한 사백 명 남길 줄 알았는데 백오십 명 이하라면은 이거는 기회를 안 잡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을 보신 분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개인번호 오픈했어요. 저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딱 이렇게 구독 두 글자만 남겨보세요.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들이요. 네, 그분들 이 번 자 이렇게 말할게요. 자, 다음 주부터 올라가게 될 그 코인이 뭘까요? 다음 주부터 사십 퍼센트씩 올라가게 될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자, 리플이 오르면서 끌고 올라가게 될 그 디파이 계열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올라가는 코인들의 특징이 있죠. 스톰엑스 오늘 올라갔으면은 자, 펀디엑스 아니면 제로엑스가 오늘 올랐어야 돼요. 근데 펀디엑스 아직 십사 퍼센트밖에 안 나왔습니다. 만약이라도 여기서 자, 역프가 끼게 된다면은 단타를 치세요. 근데 김프가 끼게 된다면 단타 아닙니다. 요거 이해하셔야 돼요. 자, 펀디엑스 또 X 하나 또 있죠. 바로 거기 그게 제로엑스입니다. 자, 꿈틀꿈틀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아직까지는 이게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냥 큰 틀 속에서만 볼게요. 큰 틀 속에서. 자, 얘가 한 번이라도 눌러주게 된다면 진입입니다. 오백오십 원 밑으로 뺐을 때 진입이에요. 나 이거 진짜 이게 얼마짜리 레슨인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그리고 리플의 상승은 이제 앞으로 리플과 스텔라루멘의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거다. 자, 요거 관련돼서 미디어에서 다루기에 좀 예민한 내용들, 민감한 내용들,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신 분들 맞다면은 그분들한테 보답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 구독자분들도 제 영상을 원래부터 보셨던 분이 아니에요. 제가 <laughs> 술을 먹고 대리운전을 타다가 대리 기사님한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그분이 보고서 이렇게 진짜 문자를 남겨주셨어. 나도 이 번호를 내가 알아본 거야. 내가 불렀던 그 기사님이셔서. 그래서 이분한테 어 그러면은 스톰엑스 잡아라. 유튜브 방송 보고 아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눌렀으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선 답변을 드린 게 이거였죠. 오늘도 안전운전. 맞아요. 직업은 직업이고 일은 일이고 그리고 투자는 투자고 그리고 요것도 그냥 용돈이라고 생각하라고 그냥 어 그렇게 큰 돈이 아닐진 몰라도 순간적으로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돈이 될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 안 되는 수익이랄지 몰라도 모아 나가게 됐을 때 이분처럼 되는 거예요. 자, 삼백십만 원, 이백만 원 얼마 안 돼 보이죠? 근데 이 사람이 시드가 칠억, 칠억 가까이 돼가고 있어. 근데 앞으로 리플의 승소로 인해서 이게 곱하기 열 배가 되는 그 순간이 찾아오게 된다. 그리고 그 순간, 그 날짜, 그때까지 저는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고 업로드를 해드리면서 모든 사람들과 동행을 하겠다. 구독, 좋아요 눌렀으면 괜찮다. 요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무료로 전하겠다는 이 취지가 무효화되지 않도록 여러분들도 무료로 받은 만큼 무료로 베푸시길 바랄게요.
이게 진정한 선한 영향력이다. 이 점을 잊지 말아달라 이겁니다. 자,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아, 지금 바로 남기세요. 문자로 나한테 딱 이렇게 구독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고, 아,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또 답장치고 있도록 할 텐데, 앞으로는 그냥 놀 건지 벌 건지 이거는 본인들이 좀 판단하시길 바랄게요. 적극성에서 얻어갈 수 있는 결과가 실제로 어마무시할 거라고 정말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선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더 뛰어난 양질의 자료를 들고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